코로나 특별 기획 연재 전기 소설 의사여 너 자신을 치료하라. 로베르트 코흐 3. 라이크출판사. 3장 야콥 헨레. 로베르트의 교수들은 로베르트가 자연사에서 의학으로 전공을 바꾸는데 어려움이 없다고 판단했다. 그들은 그가 의학의 명석함을 지녔고 그의 미래에도 걸맞은 선택이라고 보았다. 비록 학기 초부터 의학 공부를 시작하지는 않았지만 학업은 로베르트에게 어려워 보이지 않았다. 결국 자연사는 의학의 기초라 별 문제가 없었지만 그를 지도할 교수를 찾는 일은 매우 어려웠다. 모든 의학과 교수들은 강의를 많이 했으며 로베르트는 어떤 교수를 딱히 고르지도 않았다. 그에게 그들은 모두 지루해 보였고 낡은 생각들로 가득 찬 것처럼 보였다. 그는 자신을 좀 더 모험적인 인간이 되라고 자극하는 누군가를 원했다. 그러다 그는 야콥 헨레라는 의학자의 강의를 들었다. 그는 강한 바바리아 말투를 썼으며 이제껏 로베르트가 들어보지 못한 강의를 했다. 강의 시작 단 5분 만에 그는 아주 용감대담하고 강하게 히포크라테스와 갈레노스를 타고난 재능은 있었지만 비참할 정도로 방향을 잘못 잡았다고 혹평했다. 헨레가 말했다. 우리는 모두 갈레노스의 미아스마설에 익숙하다. 이 이론은 천연두와 홍역과 같은 감염원들이 거대한 오염된 공기 덩어리에 의해서 만들어진다고 설명하지. 고대의 위대한 의사이자 의학의 아버지라고 알고 있는 히포크라테스 시절부터 실제로 의사들은 이것을 수백 년간 믿어왔어. 나는 오늘 이 자리에서 미아스마설은 완전히 그리고 철저하게 쓰레기라는 걸 여러분에게 말한다. 헨레는 그의 양팔을 하늘로 펼치며 쓰레기라는 단어를 크게 외쳤다. 그의 방청객들 중 몇 명은 헉소리를 내었고 다른 이들은 크게 놀라 머리를 치켜들었다. 또 다른 이들은 희죽희죽 웃었다. 이 바바리아 출신 교수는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의사 두 명인 갈레노스와 히포크라테스를 감히 모욕했던 것이다. 헨레는 계속해서 질병은 공기 중에서 인간의 신체를 통과한 미생물들에 의해 생겨난다고 말했다. 대중적인 믿음과는 달리 그는 이 생각이 전혀 새롭지도 않다고 지적했다. 고대 그리스인들과 인도인들 그리고 아랍의 의사들은 이미 수천 년 전에 이 아이디어를 먼저 제안했다고 말했다. 서양의 의사들은 갈레노스와 히포크라테스의 위엄에 눈이 멀어 감히 미생물들에 대한 생각을 품을 틈이 없었던 것이다. 용감하고 장난기가 있어 보이는 한 학생이 헨레의 말을 막으며 말했다. 미생물이라고요, 교수님? 그가 물었다. 작은 독이 있는 괴물들이 공기 중에서 먹이를 노린다고요? 그럼 어떻게 우리 자신을 보호할 수 있나요? 돋보기라도 들고 다니며 이들을 감시하고 피해 다녀야 하나요? 그리고 발견하면 이쑤시개로 콕 찍어 밀어버릴까요?
학생들 대부분은 이 농담을 즐겁게 받아들이며 웃었고 헨레는 그들이 웃음이 가라앉을 때까지 차분하게 기다렸다. 그리고 나서 그가 말했다. 해로운 공기 덩어리로부터 우리 자신을 어떻게 보호하느냐고? 수세기 동안 의사들은 오염된 공기가 인간에게 모든 전염을 일으킨다고 말했다. 그러나 미아스마의 샘플을 채취해 검토해 보았는가? 그 누구도 없다. 그건 미아스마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야. 우리를 피하는 듯한 독성이 있는 공기 덩어리보다는 작은 독성이 있는 괴물들을 찾겠다고 그는 말을 이었다. 만약 인간이 그 존재들을 규명하고 현미경 아래에서 관찰만 할 수 있다면 그들과 싸울 수 있을 텐데 라고 말이다. 하지만 미아스마를 추적하는 건 어려워. 그는 계속했다. 오히려 유령을 잠자리채로 잡는 편이 더 쉬울 걸세. 강의가 마친 뒤 로베르트는 야콥 헨레에게 다가가 그가 파스테르와 다른 과학자들의 업적에 관심이 아주 많으며 미생물들이 질병을 일으키는 걸 믿는다고 말했다. 제때에 헨레는 로베르트의 멘토가 되기로 동의했고 그들은 함께 그 이론을 증명할 방법들을 연구했다. 미아스마설을 단 한 번에 영원히 퇴출시킬 그 이론을 말이다. 1866년 1월 로베르트는 괴팅겐 대학에서 최고의 성적으로 의학 학위를 받고 졸업했다. 그의 앞에는 위대한 운명의 길이 놓여 있었다. 참고, 이 글에 대한 저작권은 라이크 출판사가 소유하고 있습니다. 상업적 목적의 무단 복제 및 배포는 불가합니다. 작가의 글과 의견은 라이크 출판사나 출판자와는 관련이 없습니다.